안녕하세요, 원마크라메입니다. 오늘은 마크라메 wreath를 만들어 볼게요. 제일 먼저 긴 끈 한 줄을 준비해 주세요. 긴 끈의 끝부분을 함께 잡고 쭉 당겨서 절반으로 접어줄게요. 자, 이렇게 절반 부분을 잡고요. 집에 고무줄 있으시면 고무줄로 이 절반 부분을 살짝 고정을 먼저 하고 시작을 할게요. 이렇게 고정을 했어요. 이 상태에서 끈의 끝을 잡고 감아줄게요. 여기 고무줄 있는 부분 가까이까지 감아준 뒤에 함께 잡아서 고무줄을 고정할게요. 자, 이렇게 고정을 했고요. 나머지 한쪽도 이렇게 감아줄게요. 나머지 한쪽도 비슷한 위치까지 감아준 뒤에 고무줄로 고정을 할 거예요. 아까 여기 중앙 부분 고정해뒀던 이 고무줄로 고정을 하고 시작을 할게요. 고무줄 없으시면 절반 부분에서 그냥 하셔도 되는데 끈이 이렇게 길어가지고 불편할 수 있어서 이렇게 고무줄로 이렇게 살짝 묶어서 시작을 할게요. 자, 이 로프를 우드링 아래쪽으로 보내줄게요. 여기부터 매듭을 시작할 거예요. 우드링이 로프 중앙에 오도록 길이를 맞춰준 뒤에 매듭을 시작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로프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보내줄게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있던 로프를 위에서 아래로 보내서 여기 고리 있는 부분, 우드링 안쪽 고리 있는 부분으로 로프를 보낼게요. 이렇게 모양이 나오죠? 이 상태에서 로프 양쪽을 똑같은 힘으로 잡아당깁니다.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끈을 왼쪽으로 보내줄게요. 이 상태에서 왼쪽에 있던 끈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준 뒤에 이쪽에 있는 고리 부분으로 빼내줍니다. 자, 이렇게 모양이 나오면 또 왼쪽 오른쪽 로프를 양 바깥으로 잡아당겨서 매듭을 마무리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매듭 모양이 나오고요. 같은 방법으로 매듭을 연달아 해나가겠습니다. 매듭 하실 때는 항상 왼쪽 먼저 오른쪽으로 보내고 여기 고리로 빼내주시고요. 이렇게 반 하시고 나면 오른쪽 로프를 이번에는 왼쪽으로 보내고 여기 고리 부분으로 빼내주고요. 끈이 조금 이렇게 짧아지면 고무줄을 살짝 풀어서 끈을 풀어준 뒤에 매듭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끝부분까지 완성이 됐으면 이 우드링 안쪽에 있는 끈을 그대로 위쪽으로 같이 빼줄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한쪽 줄은 짧고 한쪽 줄은 길죠? 짧은 줄은 움직이지 않고 긴 줄로 감아서 마무리를 할게요. 긴 줄을 앞으로 감은 뒤에 이쪽에 생긴 고리로 긴 끈을 넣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긴 끈을 잡아당겨서 매듭을 합니다.
끝부분이 이렇게 매듭이 됐죠? 원하는 위치 살짝 띄운 후에 이 정도쯤에 매듭을 해서 거는 부분을 만들어 줄게요. 이 정도쯤에서 두 줄을 같이 잡고 매듭을 해주시면 돼요. 두 줄을 함께 잡고 이때 한 줄이 너무 길면 거추장스러우니까 좀 더 잘라줄게요. 두 줄 같이 잡고 이렇게 감아서 여기 고리 부분에 두 줄을 함께 넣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위에 있는 줄을 잡아당겨서 매듭을 마무리할게요. 자, 그럼 마크라메 매듭 부분은 이렇게 끝났어요. 고리 부분을 위에 두시고 이 아래쪽에 조화를 이렇게 걸을 거예요. 유카리 조화와 흰 찔레꽃 조화를 끝부분을 함께 잡고 중앙 라인보다 살짝 왼쪽에 이렇게 시작하도록 모양을 잡아줄게요. 찔레는 살짝 더 위쪽으로, 흰꽃이 살짝 더 위쪽으로 이렇게 위쪽에 있도록 모양을 잡아준 뒤에 꽃철사로 고정을 해줍니다. 뒤에서 함께 잡아서 이렇게 돌려서 눌려주시면 돼요. 이 중앙중앙에 흰 꽃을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시면 되는데요. 이 중앙 부분, 빈 부분에 꽃이 들어가도록 모양을 먼저 이렇게 잡아줄게요. 걸기 전에 여기 이파리 부분을 저는 잘라줄 건데요. 잎은 잘라도 되고 그냥 그대로 쓰셔도 상관없어요.
중앙부터 고정을 할게요. 이 꽃철사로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꽃철사를 사용해서 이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요거도 마찬가지로 돌려서 이렇게 눌려주시고요. 또 여기 중앙에 이 부분, 중앙 잎 부분 사이로 또 꽃철사를 걸어줄게요. 이렇게 고정하실 때 여기 유카리 잎도 함께 모양을 이렇게 잡아서 함께 고정을 해주세요. 제일 윗부분도 이쪽이나 이쪽이나 이렇게 유카리 아래쪽 줄기 부분 쪽으로 잘 안 보이게 감춰서 이렇게 고정을 해줄게요. 자, 흰색과 베이지를 함께 잡고요. 여기 마크라메 리스 아래 부분으로 사무두끈을 보내줍니다. 이렇게 네 줄을 함께 잡고 쭉 잡아당겨서 절반 부분을 잡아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리본을 묶어줄 건데요. 이 아래쪽에 있는 사무두끈을 엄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고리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고리 모양으로 만들어서 왼손으로 함께 잡아주신 뒤에 위쪽에 있는 사무두끈은 그대로 내려와서 이쪽 옆에 보시면 공간이 있어요. 이쪽 옆에 여기 공간으로 사무두끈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실 때 여기 오른쪽에 고리 모양으로 모양이 나온 것처럼 왼쪽 끈도 고리 모양으로 매듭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중앙에 리본이 만들어집니다. 원하시는 라인이 됐으면 아래 길게 남은 사무두끈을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마크라메 wreath가 완성됐어요. 여기 고리 부분으로 걸어서 벽에 장식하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